안녕하세요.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요. 현재 구리시의회에서 의정체험 청년 단기 인턴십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청년이라 하면 뭐 법정 용어는 아닌데 만 십팔 세에서 만 삼십구 세까지 구리에 거주하는 청년을 이야기합니다. 어, 일곱 명의 청년 단기 인턴을 모집해서 일곱 명의 시의원님들을 일 대 일로 보좌해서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 만 이십이일간 우리 제이 차 정례 기간 동안에 우리 의원님들의 인턴 보좌관으로서 활동을 하는 역할입니다. 음, 응시 자격은요, 공고일 현재 구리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면 되고요. 만 십팔 세에서 만 삼십구 세까지 연령 제한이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 활용할 줄 알면 좋습니다. 암만 해도 모든 문서라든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 쓸 줄 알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민 응대 친절하고 근면 성실하면 됩니다. 근무 조건 말씀드려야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점심시간 한 시간을 제외하고 일일 여섯 시간 근무합니다. 주 오 일 근무에 주당 삼십 시간 근무하게 됩니다. 음, 보수는요, 시급, 어, 구리시 생활임금이 이천이십이 년 시급 만 백오십 원인데 이 생활임금을 적용해서 드리고요. 부대 경비와 주 연차 수당 및 사 대 보험 가입됩니다. 어, 사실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이유는 우리 구리에 거주하는 청년들 또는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어, 이 지방자치제도 또 지방의회 그리고 지방의원들, 우리 구리로 치면 시의회와 시의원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또한 알 수 있는 기회도 지극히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방의회에 관심이 있으신, 그리고 시가 어떻게 운영되는지에, 어, 평소에 관심이 있는 우리 젊은 청년들이 이렇게 인턴 보좌관이 되셔서 짧은 기간이나마 직접 체험해 보시면 의회의 역할, 의원들이 하는 일을 보다 자세히 알게 되고, 그러면 우리 구리시의 살림살이, 구리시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전망도 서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이런 체험 활동을 통해서 시를 한번 제대로 운영해 보겠다는 좋은 뜻을 가진 청년들이 우리 구리시 의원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마련된, 어, 프로그램입니다. 아무쪼록 구리에 거주하시는 많은 청년들이 응모하셔서 저희 일곱 명의 시의원, 의장을 제외한 일곱 명의 시의원들을 보좌해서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 차 정례회를 한번 아주 역동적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구리시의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공지사항란을 확인하시면 그 응모 응시 원서와 기타 자세한 내용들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어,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시월 이십사일까지 현재 원서를 받는 것으로 되어 있으니까 바로 확인하셔서 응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구리의 좋은 청년들과 함께 이번 구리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를 함께 역동적으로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